경거방동하면 안 돼.
나이스.
아니, 왜 떨어져?
레베카 못한 것 같은데. 이제 공으로 갈아탄 것 같은데. 레베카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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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, 뒤에, 제로, 뒤에, 제로.
어, 못 맞지.
목포야 비단이야?
와, 진짜 자네트 딜이 미쳤네.
그러니까 딸핀데 왜?
자발레타 한 방에 무슨 피가 반이 나가. 아, 아깝다. 안 되나? 안 되네.
목포야 비단이야?
아, 일단, 뭔가 물었는데?
목포야 비단이야?
응.
아, 나이스. 죽, 죽나?
경거방동하면 안 돼.
아이. 아,
제대로 맞았는데?
아, 멜빈. 왜 이렇게 양클릭이 지속이 안 되지?
딜러가 자네트로.
와, 저걸 산다고?
아, 문제 있다.
아니다, 아니다. 아, 저거 못 산다. 저거 사는 게 말이 안 돼.
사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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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왔다.
와, 진짜, 저쪽에 문제 많다.
아니, 우리도 문제 있는데 저기도 문제 많아.
어, 저게 어떻게 살지?
야, 골목에, 골목에 열나 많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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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죽었다. 한, 한 번 더.
아,
<laughs> 한 번 더.
아,
<laughs>
일망타진!
와, 멜빈 진짜. 와, 잘, 잘 먹었다. 진짜 잘 먹었다. 진짜 잘 먹었다. 진짜 잘 먹었다. 네, 싹각.
어쩔 수 없었다고.
와, 저걸? 어, 저거 못 잡았으면 아이작 바로 팔게.
나랑
Trooper, trooper.
열? 부채 다 챙겼어?
피 많은가 본데. 앞에 가봐.
받으러 가야 되나? 저기 제로? 아, 죽었어요? 아,
땄다, 근데.
개 잘 봐줬는데.
아, trooper.
피. 피.
어, 뭐야?
뭐.
먹었다, 먹었다. <laughs> 피. 아. 아이작 죽었다. 아, 애들 시끄럽네.
아, 잠깐만.
차단해야 해.
음, 금, 금도 안 간다.
웨슬리가 입 털면은 다 죽어야지.
내가 먹었다.
다들 어디 갔어? 만개소리다! 저런 거 갖고 하면 안 돼.
네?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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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목포야 비단이야?
멜빈은 좀 딜 넣는 캐릭이 아니라. 아까.
기괴한 것들 없애자! 다들 어디 갔어?
오케이.
유모, 이거 말고.
왜, 왜, 왜 해방 먹고 안 들어오지, 멜빈인데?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핑 쳐, 핑.
유모, 이거 말고.
아, 멜빈, 멜빈 없으면 어떻게 이걸. 아니.
다들 어디 갔어?
바론인데?
다 빼야 돼, 다 빼야 돼. 자, 자. 아, 미친.
웅크릴 줄도 알아야지. 사냥꾼은.
호자를 잡자는 게 아니라.
난 차단했는데.
일 케이 같네.
열? 부채 다 챙겼어?
바이퍼로 충분히 끌줄 수 있는데, 이걸.
열리지 마라. 아직 터지지 않았다.
저쪽이야.
어디 감히?
나이스 맞아야겠는데? 됐다, 됐다?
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왜, 왜 아무도 못 잡지?
야! 아! 죽었다. 아,
우와.
내 딜로 안 돼. 아, 이거를 레베카한테 썼으면 안 됐는데.
와, 방금 진짜, 왜, 왜 아무것도 안 되고?
아,
이엑스인데 애들 안 먹고 오나? 진짜. 진짜 멜빈 어지간한. 어디 가서 왜 죽은 거지? 아, 그냥 이기는 게임인데 이것도. 또 이러고 있네.
아, 던지지 마, 제발.
백전백승!
누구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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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가 안 되나?
왠데?
아,
안녕하세요.
어, 뭐지?
누구지?
들리는데.
어, 아, 아, 맞다. 잠깐만, 잠깐만, 뭐, 좀 다른 걸 좀 만들고.
잘 들려요.
나름
어, 아이고, 씨.
와, 여기 피터.
거기 피터가 있다고요?
여기 피터!
따따따따.
여기 피터! 잡아, 잡아!
아, 도망가, 피터!
피터, 넌 이미 죽었어.
아, 피터 죽었다.
멜빈 나오니까 알아서 하겠지.
당연하죠, 당연하죠. 이만큼 해주셨는데, 이 친구들 알아서 해줘야지.
아, 멜빈, 진짜 나, 너, 너 신고할 거임. 아, 진짜.
아, 멜빈 핵쓰네, 진짜.
장애인인가? 아, 욕 안 할래도 안 할 수가 없어, 이 새끼.
야, 타워 부셔, 타워, 타워, 타워.
아.
재료 나온다.
재료 제가 볼게요. 재료 제가 볼게요. 진짜 무적이라서. 멜빈 신고한다. 어떻게 신고하지?
나가서 하려고.
아낫 샌더. 앗남 샌더. 앗남.